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의 모든 순간은 선택의 연속이라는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한 끼 식사를 먹기 위해서 식당에 들어가 무엇을 먹을까 결정해야 하는 선택의 문제에서부터 우리의 삶의 터전을 옮기는 문제나 우리 인생의 중요한 어떤 삶의 상황을 결정해야 되는 선택에 이르기까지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은 끊임없이 선택과 집중이라는 원리를 따라서 살아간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그런데 종종 그런 선택의 순간에 결정장애라고 하는 표현을 써야 할 만큼 무엇을 선택하는 것이 옳은지 그른지에 대해서 잘 선택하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기 마련이죠. 어쩌면 우리의 영적인 삶을 살아감에 있어서 그런 선택적인 장애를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도리어 하나님께 의지하고 또 하나님의 뜻을 묻고 나아가는 신중함을 가져다주는 이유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보게 되었습니다. 내 생각에 옳은 대로 선택하는 삶이 아니라 조금 더디더라도 조금 시간이 지체되더라도 하나님의 뜻 앞에서 겸손히 무릎 꿇고 기도함으로 기다림 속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우리의 삶을 결정해 나아간다면 결코 그 선택은 늦은 선택이거나 혹은 옳지 못한 선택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창세기 45장 말씀에서 야곱의 아들들이 요셉이 살아있다는 소식을 듣고 야곱에게 와서 그 소식을 전달하죠. 26절 말씀에 보면 45장 26절입니다. 알리어 이르되 요셉이 지금까지 살아있어 애굽 땅 총리가 되었더이다. 야곱이 그들의 말을 믿지 못하여 어리둥절하더니 라고 말합니다. 정말 어리둥절하지 않겠습니까? 죽었다고 생각한 아들이 살아있다는 사실도 믿기 어려운데 그 아들이 지금 애굽의 총리가 되어서 온 땅의 흉년을 잘 돌보고 있는 위대한 총리로서의 자리를 감당하고 있다는 이야기가 야곱에게는 그렇게 쉽게 믿겨지지 않는 이야기였을 겁니다. 벌써 시간이 꽤 지났습니다. 17살에 아버지와 헤어졌던 요셉이 지금 40대가 되었으니까 얼마나 오랜 시간 헤어져 있는 겁니까? 근데 그 오랜 시간을 그저 마음의 상실감으로만 여기고 있었던 야곱이 어느 날 아들이 살아있다는 이야기, 여러분 이것만큼 그에게 희소식이 어디 있겠습니까? 다분히 감정적으로 그 모든 상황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어리둥절하다라고 하는 표현 자체도 그 마음의 상태나 생각의 어지러움을 말해주는 말 아닙니까?
자, 그리고 27절 말씀에 보니까요, 그 어리둥절한 상황 가운데서 그가 기운이 소생합니다. 그 기운이 소생한 이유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요셉이 자기를 태우려고 보낸 무엇을 보고? 수레를 보고, 그리고 그 수레를 보고서야 기운이 소생합니다. 그러니까 믿지도 못했고 또 정말 기력이 쇠한 채로 오랫동안 살아왔던 야곱이 애굽의 총리나 탈 법한 그런 수레를 보고서야 정말 믿게 된 거죠. 아, 요셉이 살아있구나. 이들의 말이 사실이구나. 그 수레를 보고 알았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수레는요, 야곱이 살아있다는 것에 대한 표지도 되지만 이후에 야곱이 요셉을 보기 위해서 애굽으로 가야 하는 하나님의 사인처럼 그의 마음 가운데 다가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28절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이 이르되 족하도다. 내 아들 요셉이 지금까지 살아있으니 내가 죽기 전에 뭐라고 말합니까? 가서 그를 보리라. 어떠한 이유에서도 가나안을 떠나지 아니하고 애굽으로 이주할 것을 혹은 애굽에 내려가는 것조차 꺼려했던 야곱입니다. 약속의 땅 가나안에 머물러 살 것을 언제나 믿음으로 선택할 수밖에 없었던 야곱인데 이 야곱이 기꺼이 그 땅을 떠나기로 결정합니다. 무엇 때문에요? 요셉이 그 애굽 땅의 총리가 되었다는 이야기를 듣고 또 그 수레를 통해서 명확한 사인을 얻고 난 뒤에 그는 다분히 감정적으로 지금 애굽을 내려가겠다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뭔가 우리가 결정하고 선택해야 될 때 우리에게 확증적인 어떤 사건이나 상황이나 사람의 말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와 같은 어떤 지표가 되고 혹은 사인이 되는 어떤 상황 앞에서 그렇게 하기로 결정하는 것, 물론 그것에도 용기가 있는 태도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그 이후에 우리의 삶에 반드시 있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무엇이 있어야 될까요? 내가 경험한 표지보다 하나님이 그것을 어떻게 여기시는지 하나님 앞에서 그것을 사인받고 확증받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것을 뜻하시는지 뜻하지 않는지를 점검하지 않았다면 오늘 야곱의 삶에서 끊임없이 이 두렵게 하는 자신의 삶에 선택한 것에 대해서 후회할 만한 어떤 상황들이 주어졌을 것이 분명합니다. 그런데 야곱은 다분히 감정적인 상황에서 아들 요셉을 보겠다고 하는 그런 생각에 사로잡혀서 애굽으로 나아가기로 결정하지만 중요한 한 가지 믿음의 태도를 보입니다. 그것이 46장 1절이죠. 이스라엘이 모든 소유를 이끌고 떠나 브엘세바에 이르러 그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께 희생제사를 드리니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앞에 1절 전반부에 있는 말씀을 보면 이미 야곱의 마음은요, 애굽에 다 가 있습니다. 모든 소유를 다 정리했습니다. 그러니까 가는 게 기정사실화되어 있고 어떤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서라도 그가 가야겠다라는 마음이 이미 확증된 거예요. 그런데 그가 어디에 이르렀습니까? 브엘세바에 이르렀습니다. 여러분, 이 브엘세바가 아주 중요한 지명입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 모두에게 있어서 매우 의미 있는 장소죠. 특별히 아브라함과 이삭의 경우는 비슷한 상황에서 이 브엘세바의 사건을 겪습니다. 블레셋 왕 아비멜렉과 분쟁을 일으킨 장소가 바로 이 브엘세바라고 하는 장소죠. 아브라함도 그랬고 또 이삭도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브엘세바라고 하는 장소는 분쟁의 자리이고 그 분쟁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셨는지를 드러내는, 그리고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가 바로 브엘세바였습니다. 이 블레셋의 왕은 모두가 다 아비멜렉입니다. 그러니까 이름이 아니라 애굽의 왕이 다 바로인 것처럼 블레셋의 왕은 다 아비멜렉이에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때에도 이삭의 때에도 다 아비멜렉과 분쟁하는 장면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름이 아니라 왕의 대명사입니다. 아무튼 그러한 분쟁의 자리에서 아브라함 때도 이삭의 때에도 하나님이 만나셨다는 사실을 야곱은 너무나 잘 알고 있었던 거죠. 다행스럽게도 그 이스라엘의 최남단, 이스라엘을 이야기할 때 지명을 이야기하면 최북단이 단이라는 곳이고 최남단이 브엘세바죠. 우리나라로 따지면 백도에서 한라까지 이야기할 때 그런 지명과 같은 것이 바로 단과 브엘세바입니다. 그러니까 애굽을 지나가기 마지막 장소가 바로 브엘세바입니다. 여길 지나면 애굽인 거예요. 그런데 이 마지막 장소 브엘세바에서 그가 무엇하냐면 희생제사를 드립니다. 적어도 아버지 이삭이 만났던 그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서 다시 확증받는 시간을 갖기로 그가 결정한 것이죠. 이런 믿음의 태도, 하나님 앞에서 단을 쌓고 하나님의 뜻을 묻고 확증받는 시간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서도 매 순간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이 아침을 깨우면서 첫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는 새벽 예배를 드리는 것도, 또 우리가 순간순간 무언가 중요한 선택을 위해서 구별된 장소에서 깨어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는 것도, 일주일에 한번 주님 앞에 그 행하신 일들을 감사하며 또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주일 예배를 드리는 것도 모두가 다 무엇을 위함입니까? 하나님이 뜻하신 인생의 방향을 향해서 순종하며 나아가기 위한 그 올바른 믿음의 선택을 위한 시간을 우리가 확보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적어도 처음에는 감정적으로 출발한 야곱이었지만 그 긴 여정이 지나는 동안, 그리고 브엘세바의 당도에서 마지막 애굽을 넘어가는 그 경계선에서 하나님의 마지막 사인을 받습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야곱의 마음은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야곱은요, 그 브엘세바까지 단숨에 달려와서 요셉을 보기 위해 여기까지 왔지만 여기에서 제단을 쌓고 그 밤에 하나님께서 나를 만나주셔서 가는 것이 아니라 말씀하시면 기꺼이 다시금 모든 걸 정리해서 되돌아갈 마음이 야곱의 마음 가운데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정리하는 장소인 거죠. 내 삶을 결정하는 장소, 내 인생의 전환점이 되게 하는 장소, 그 장소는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였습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의 확증을 받고 또 혹은 성령으로 세례받고 충만해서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그 은혜의 시간을 우리가 갖는 것, 그 특정한 우리 인생의 큰 전환점이 되는 어떤 그런 사건을 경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저는 매일매일의 삶이, 매 순간의 삶이 브엘세바의 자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주 작은 삶의 결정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 하나님의 원하신 것 앞에서 내 생각과 내 의지와 내 감정을 기꺼이 잘라내버리고 결연하게 하나님의 뜻에 반응할 수 있는 믿음의 태도를 선택하며 살아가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의 자세이고 태도이지 않겠습니까? 그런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그 밤에 야곱이 하나님을 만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에게 말씀하시죠. 먼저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이신 것을 스스로 증명하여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야훼라, 나는 하나님이라. 네 아버지의 하나님이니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아들을 보겠다는 마음 가운데 브엘세바까지 내려왔지만 여전히 마음에 뭐가 자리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까? 두려움이 자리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이 아닌지 또 하나님의 뜻이 맞는지 아직 명확하게 알지 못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마음은 여전히 무엇합니까? 두려운 겁니다. 감정적으로 선택한 그 결정이 옳은지 그른지를 알지 못하는 상황 가운데 있기에 두려운 거예요. 여러분, 진짜 두려운 것은요, 바로 야곱이 지금 보여주는 이 두려움과 같은 겁니다. 앞길이 아무것도 확증된 것이 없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가라고 사인한 길이면 두려울 게 하나도 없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견인하시고 인도하신다는 확증이 있으면, 그 온전한 믿음이 있으면 그것이 가난의 삶이든 그것이 결핍의 삶이든 그것이 심지어 내 목숨을 빼앗는 순교의 자리든 하나님의 명확한 사인 앞에서 두려움이라고 하는 것은 결코 존재하지 않습니다. 특별히 사명자로 부름받은 사역자의 길을 가는 저에게는 또 제 주변에 있는 여러 사명자들의 모습을 보면 더더욱 그렇습니다. 그 험악한 선교지를 가면서 그 목숨 건 자리를 가면서도 일말의 두려움이나 일말의 그런 선택의 여지를 가지고 고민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확증하시면 기꺼이 그 길을 선택한 많은 사람들을 봅니다. 제가 이곳에 개척을 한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명확한 사인과 부르심이 있기 때문에 기꺼이 환경적인 위기와 어려움들은 감당하기로 선택하고 또 결정하는 것이죠. 야곱의 두려움이 바로 그런 두려움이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브엘세바에서 야곱이 하나님을 만나기까지 오랜 시간 동안 야곱과 하나님이 서로 교제한 사건에 관해서 성경은 침묵합니다. 요셉이 하나님과 함께 했더라. 하나님이 그 꿈을 해석할 수 있도록 그에게 지혜를 주셨더라. 이런 말씀들은 있지만 정작 야곱의 삶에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께 듣고 하나님께서 그를 만나주셔서 그 인생 가운데 역사하시는 은혜를 요셉의 인생이 그려지는 동안 성경은 침묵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만남이 오랜 시간이 지났다는 거죠. 그 오랜 시간이 지나는 동안 야곱의 마음 가운데 두려움이 자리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사인 없이 살아가는 삶을 오래 살아왔다는 이야기죠. 너무나 다행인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그를 브엘세바에서 만나 주신 겁니다. 이게 은혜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나를 만나 주심이 은혜인 거예요. 만나 주셔서 말씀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확증해 주시는 은혜를 경험하는 것이 진정한 의미의 헤세드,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확증해 주시죠. 애굽으로 내려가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이, 야곱이 그 이름이 계속 혼재해서 사용되어집니다. 그러니까 계속 이스라엘이라고 말씀하는 것도 아니고 야곱이라고 말씀하는 것도 아니고 처음에는 이스라엘이라고 하셨다가 또 나중에는 야곱이, 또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도 그 밤에 야곱아 야곱아 라고도 부르십니다. 왜 이름이 혼재돼서 사용되어지고 있을까요? 저는 지금 야곱 한 사람의 개인 역사를 지금 말씀하고 계신 게 아닙니다. 야곱의 이주는 야곱 한 사람의 이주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야곱을 통해서 또 그 아들들 12명을 통해서 그 지파를 만드시고 민족을 이루어서 하나님께서 야곱이 이스라엘 되게 하시는 이 모든 스토리를 지금 여기에서 완성해 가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야곱 한 사람이 하나님과 만나서 하나님의 사인을 받고 확증받아서 선택하여 순종하는 삶의 역사는 그 한 사람의 역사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전체의 역사를 결정짓는 아주 중요한 결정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에게 나타나 말씀하시는 것이죠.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오늘 여러분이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것을 넘어서서 늘 동행하시고 인도하심을 받고 브엘세바의 하나님을 야곱이 만난 것처럼 우리 인생에서 중요한 결정과 선택을 해야 될 때마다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듣고 여기에 반응하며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이 여러분을 통해서 그 한 사람의 믿음을 통해서 우리의 가정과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 믿음의 세대를 일으키고 후손들에게 아름다운 믿음의 유산이 계승되게 하시는 놀라운 영적인 축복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5절 말씀에 보면은요, 하나님께서 이 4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겠다고 말씀하나요? 내가 너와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겠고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두려움이 해결되고 해소된 것은요, 단지 하나님께서 야, 너 애굽으로 내려가도 괜찮아 라고 결재해 주신 것 때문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인이 명확해진 것 때문이 아니라는 이야기예요. 이것도 물론 야곱에게는 큰 위로가 되고 소망이 되는 하나님의 사인이었겠지만 지금 그 두려움의 땅, 낯선 땅, 아버지와 또 그의 할아버지 아브라함과 이삭에게는 실패의 땅 이라고 여겨졌던 그 애굽으로 내려가는 것이 두려움이었는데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나요? 그것을 향해 가도 괜찮아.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성경은 그 모든 전체의 사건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언약하고 있습니까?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셨고 임마누엘의 주님이 이 땅 가운데 육신으로 우리와 함께 하셨고 약속하신 보혜사 성령님으로 우리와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영원히 함께 하시겠다는 약속입니다. 성경의 언약은 한마디로 요약하면 내가 너를 버리지 아니하고 내가 너를 고아처럼 버리지 아니하고 내가 여전히 자녀 삼아 너와 함께 할 것이다라고 하는 언약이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언약이 지금 야곱의 삶에 성취된 것이죠. 자, 그리고 5절 말씀에 보면은요, 그런 하나님이 함께 하시겠다는 약속과 더불어서 야곱이 무언가 선택하는 것이 있습니다. 5절 말씀에 보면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날새 이스라엘의 아들들이 바로가 그를 태우려고 보낸 수레에 자기들의 아버지 야곱과 자기들의 처자를 태우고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야곱이 있었던 곳으로부터 브엘세바까지 오는 동안에 그가 편하게 오려면, 쉽게 오려면 뭐 하면 됩니까? 요셉이 보내진 그 수레를 타면 됩니다. 그런데 브엘세바 오기까지 뭐 했다는 이야기예요? 지금 그 수레를 타지 않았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적어도 야곱의 마음 가운데 일말의 신앙 양심이 남아 있었다는 겁니다.
내 생각과 내 감정으로 브엘세바까지 오기는 왔지만 하나님의 뜻인지 아닌지를 모르니 이 수레를 타지 않겠다는 의지는 하나님이 뜻하시면, 하나님이 원하지 않으시면 내가 거기에 따르겠다는 의지적 표현인 겁니다. 그런데 이제 그 밤에 하나님이 애굽으로 내려가도 된다는 사인이 있고 난 뒤에야 비로소 무엇합니까? 내가 표지로 여겼던 그것, 그 수레에 탑승합니다. 마치 이런 거죠. 내가 잃어버린 줄 알았던 어떤 자녀가 저 멀리 미국에서 입양되어 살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곳에서 아주 큰 대기업의 어떤 회장이 되어서 나를 오라고 초청합니다. 얼마나 마음이 갈등되겠습니까? 수레를 보았다는 것은 꼭 무엇과 같은 거냐면 자녀를 보겠다는 마음에 티켓을 사는 것과 같습니다. 비행기 티켓은 산 거예요. 어떻게든 가야겠다는 마음에 없는 형편이지만 비행기 티켓을 내가 구비해서 산 거예요. 그리고 갈등하는 겁니다. 정말 가야 되는지. 근데 수레를 탔다는 이야기는 뭘까요? 그 비행기 티켓을 산 그것에 대한 반응으로 비행기에 탑승해서 내가 그곳까지 가겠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아직 애매하게 결정나지 않은 사건에 대해서 하나님의 확증하심이 있고 난 뒤에야 비로소 수레에 야곱은 자신의 몸과 자신의 가족을 맡길 수 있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도 여러 차례의 수레가 지나갈 겁니다. 정말 이거 타고 가야 하나? 라고 하는 어떤 선택의 여지가 우리 앞에 끊임없이 놓여질 겁니다. 근데 이런 내 앞에 놓여진 수레를 과연 탑승할지 말지에 대해서 누가 사인해 주어야 합니까? 하나님의 사인이 있어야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에 반응하는, 또 하나님이 예비하신 것들을 누리는 삶을 살 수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7절에 보면 이와 같이 야곱이 그 아들들과 자손들과 딸들과 손녀들 곧 그의 모든 자손을 데리고 애굽으로 갔더라라고 말합니다. 이제 야곱 한 사람의 역사는 야곱 개인의 역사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자녀와 손자들과 대대손손, 그곳에서 하나님이 이루시는 큰 민족을 이루는 그 430년의 시간이 다 차기까지 하나님이 예비하신 고센 땅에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믿음의 역사를 써내려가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믿음으로 기도하는 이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것 앞에 올바른 선택과 결정을 내리심이 오늘 여러분의 삶뿐만 아니라 우리의 가정에, 우리 교회에, 우리 후손들의 삶에 아주 중요한 반전을 일으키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로 기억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것이 브엘세바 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며 반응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모든 순간이 이 브엘세바의 하나님을 만나는 기쁨과 감격이 되어서 하나님의 뜻 앞에 순종하는 자에게 예비된 그 좋은 것을 은혜로 맛보는 복된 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아브라함의 때 브엘세바에서 만나주셔서 영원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게 하셨고, 이삭의 때에 만나주셔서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복을 주며 번성케 하시겠다고 약속하셨고, 야곱의 때에 그 두려움에 내려가지 못했던 그 땅에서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겠다고 약속하셨던 것을 기억합니다. 오늘 두려움과 마주하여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을 주님이 아십니다. 내가 두려워하는 이 모든 것들, 내가 아직 결정하지 못한 수많은 인생의 어려운 일들, 브엘세바의 자리인 바로 이곳에서 오늘 깨어 기도하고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주의 도우심을 바라오니 오늘 예배하는 이곳이 브엘세바 되게 하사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며 성령의 조명하심과 인도하심을 따라 순종의 길을 선택하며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권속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세미한 음성이 있을 때 비로소 두려움이 사라짐을 보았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옵고 함께 하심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어서 오늘 어디를 가나 무엇을 하나 내 삶을 주관해 다스리시는 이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 앞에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는 복된 주의 자녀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께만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